네, 내용 지울 때는 이렇게 범위를 잡고 delete 키 누르셔야 됩니다. 백스페이스, 가끔 엔터 키 위에 있는 백스페이스를 누르는 분 계신데 그걸로 누르시면 안 되고요. 어, 근데 엑셀에서 내가 데이터 지우고 싶으면은 이 상태에서 delete 키입니다. Delete 키. 범위 지정 후 delete 키. 범위 지정 후 delete 키 누르셔야 됩니다. 어, 는 SUM, 얘는 합계. sum이라는 함수가 있고요. 이제 요거는 기본적인 함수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합계를 구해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는 AVERAGE, 얘는 범위 평균. 그 다음에 는 max, 얘는 범위 최대값. 그 다음에 는 min 범위. 어, 요겁니다. 어, 요거, 아까 요거 있죠? 아까 요거에 매출액 합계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보기만 할게요, 이거는. 예를 들어서 아까처럼 내가 노가 했던 방식은 눈, 눈 눌러가지고 아까대로 했으면 뭐 이렇게 해가지고 삼십 번 눌러야 됩니다. 그러면 이거 너무 비효율적이죠? 그래서 어떤 걸 해볼 거냐면요. 보기만 할게요. 합계 끝났습니다. 엄청 빠르죠? 노가다 안 하고 제가 글자 한번 쓰고 드래그 엔터 한번 눌렀는데 어, 매출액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되게 빨리죠? 그래서 함수를 쓰면은 이렇게 빨리 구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처럼 절대 노가다 할 필요 없어요. 저는 그냥 는 하고 영어 한번 쓰고 드래그 한번 하고 엔터 한번 눌렀는데 매출의 합계, 합계액이 금방 구해집니다. 그래서 요걸 한번 이제 같이 해볼게요. 원하면 이제 여기 합계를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합계 구하려면 마찬가지로 이제 는입니다. 는. 는. 먼저 는을 누르셔야 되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아까 제가 이제 여기 sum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제 sum이 뭘로 시작하면 S로 시작합니다. S 한번 누르세요. S, S. 어, 그러니까 이제 sum이라는 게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한 글자 더 눌러야 될 것 같아요.
에스유까지 눌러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sum이라는 게 안 보입니다. S를 시작하는 함수가 되게 많아가지고 sum이라는 게 안 보여요. 그래서 여기까지 입력해야 될 것 같아요. 에스유까지 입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S U 하면 sum이라고 나오나요? 는하고 에스유라고 입력하시면 sum이라는 함수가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요거 요, 요 sum이라는 거 있죠? 이걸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그럼 얘가 대문자로 변하면서 괄호가 자동으로 열립니다. 이렇게. 그래서 S, 는 에스유만 친 다음에 sum을 더블 클릭하시면은 얘가 대문자로 바뀌면서 이제 괄호가 열려요. 그래서 요 넘버 일, 넘버 이, 넘버 삼은 그냥 한마디로 그냥 드래그 하세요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 선택하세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냐면요, 내가 뭐의 합계를 구할 거냐면요, 홍길동의 합계를 구할 거죠. 점수 합계. 그래서 국어부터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국어부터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뭐라 되어 있냐면은 여기 이렇게 돼 있네요. 이제 여기 어떻게 돼 있냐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떻게 돼 있냐면은 는 S U M B 투 콜론 비 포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 콜론이 뭐냐면요, 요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에서 터. 그래서 그 제가 쇼핑몰 그 매장 가면 제일 싫어하는 게 그겁니다. 그래서 분명히 옷, 옷가게 갔는데 만 원 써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게 붙어 있어요. 이게 뭐냐면요, 만 원부터 만 원짜리 별로 없습니다. 나중에 옷가게 가면 그, 그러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laughs> 많죠, 많죠, 많죠. 그래서 이제 이게 <laughs> 부터, 그래서 B부터 사까지, 비사부터, 그러니까 비투부터 비사까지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매장 가면 이제 옷가게 가면 많죠? 만 원부터 구천구백 원부터. 그래서 결국은 이제 만 원짜리 없습니다. 다 이만 원, 삼만 원 그렇죠. 그렇죠. 이게 이제 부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매장 가면 요런, 요런 걸 많을 거예요. 그런데 가면 이런 거 만 원 하고 이런 게 많을 겁니다. 이게 이제 부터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요게 요거랑 똑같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비투부터 비사까지라는 의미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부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터. 부터. 그래서 비사부터 비투, B, 아, 비투부터 디투까지라는 의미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가로 닫고 엔터 하시면은 어, 이백육십이가 구해졌습니다. 그리고 하나씩 할 거면 또 이걸 또 엑셀 쓸 필요가 없습니다. 또 이걸 또 밑에 또 마찬가지로 sum에서 이렇게 할 거면은 엑셀을 또 쓸 필요가 없으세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얘를 다시 클릭을 하세요. 그때 그 요거 요거 했었죠. 어떤 기능 했냐면 요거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기능을 했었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이렇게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얘를 클릭한 상태에서 오른쪽 끝에 더하기 있죠. 더하기 눌러서 이렇게 하시면 밑에까지 계산이 구해집니다. 네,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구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려고 엑셀 쓰는 겁니다. 만약에 이렇게 안 할 거면은 그냥 계산기 뜨는 게 빠른데요. 그러니까 엑셀 쓰는 목적이 지금 좀 이런 식으로 이런 걸 구하려고 하는 거예요. 빨리 구하려고. 이렇게 안 쓸 거면은 그냥 계산기가 더 빠릅니다. 근데 이렇게 해야지 이제 엑셀 쓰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평균도 한번 같이 구해볼게요. 이제 평균은 이제 영어 단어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에버리, average. Average라죠, average. Average라고 하죠. 네, 똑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는 A. 근데 average가 또 없네요. 그 V까지 치셔야 돼요. 그러니까 두 번째 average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내가 이제 단어를 찾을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한 글자 찾아서 없으면은 한 글자 더 쓰세요. 그럼 여기 보면 이제 average라고 해요. Average. 그래서 이 average를 더블 클릭하시면 내가 대문자로 변하면서 가로가 열립니다. 그 다음에 또 평균 구할 때 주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합계를 잡으면 안 됩니다. 가, 가끔씩 합계까지 잡으시더라고요. 그러면은 점수가 막 백 점이 넘습니다. 이렇게 되면 안 되겠죠? 반드시 이렇게만 잡으셔야 되겠죠? 가끔씩 요, 얘 세 개에 대한 평균을 구해야 되는데 가끔씩 합계까지 잡으시더라고요. 합계까지. 아, 합계까지 잡으면 안 되겠죠? 이상한 평균 나옵니다. 그러면. 그래서 이렇게 잡고 가로 닫고 엔터 하시면 이렇게 이제 평균이 팔십칠 점 나오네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것도 오른쪽 끝에 이렇게 당기시면은 평균이 구해집니다. 어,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는 에스유에서 sum. 그래서 이렇게 드래그 하시고 가로 닫고 엔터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는 에이브이 average 이렇게 드래그해서 가로 닫고 엔터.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당기시면은 어, 금방 구해지죠. 그래서 이걸라고 엑셀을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는 아까 노가다 하는 이유는 그냥 하는 원리를 알기 위해서 하는 건데 실제로는 그렇게 노가다 안 합니다. 노가다 할 거면은 계산기 쓰세요. <laughs>